여기서는 어떤 부스를 운영하세요?
이번에 이 하모니 축제에서 탄소중립지원센터가 탄소 포인트제 가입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에너지 절약하는 그런 생활 습관을 좀 홍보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
네.
예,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요.
네.
특히 오늘 놀라운 거는 우리 포천시가 현재 이제 다문화 가정들이 많이 돼 있는데 다문화 가정에 계신 분들이나 혹은 그 이주 노동자로 지금 현재 여기 주소를 두고 있는 분들도 많은 분들이 가입하셨어요.
네.
그래서 이 탄소 중립이나 기후변화에 대한 그런 실천 활동들이 이거 지역이나 국적을 불문한다. 예, 그런 아주 교훈을 얻었습니다.
센터장님 활동의 결과물인 것 같은데.
이거 아닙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다문화 가족들도 그렇게 공감대를 형성할 정도로 탄소 중립에 대해서 인식이 확대되고 있는 거예요.
네, 네. 깜짝 놀랐어요.
네.
예, 예. 그래서 앞으로 이게 이제 우리 그 시나 탄소중립센터에서만 이런 일을 할 게 아니라 포천시의 다문화 가정이나 이주 노동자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.
네네. 네.
그래 그분들과 우리가 소통할 수 있고 뭔가 교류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, 그 다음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수단이 이 기후변화 대응이다, 탄소중립 관련 실천활동이다.
네.
이게 오늘 너무 좋은 주제를 얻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앞으로 우리 공드린 TV에 우리 그 대표님께서도 같이 해주실 거죠?
네, 물론이죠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네.
고생하십시오.